자, 먼저 우리 오늘 민수기 35장은 하나님이 주신 피난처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모압 평지가 어느 곳인지 우리가 보았죠. 예, 여기가 이제 모압 평지입니다. 바로 이 지금 여기 있는 부분. 예, 내려볼까요? 예, 여기입니다. 요단강 사해와 즉 염해죠. Salt Sea. 여기와 이제 요단강 여기 바로 여기입니다. 예, 여기가 지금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제 인공위성 사진으로 찍은 것이죠. 저기가 이제 모압 평지라는 거 보이시죠? 여기 모압 평지. 여기가 이제 사해고 위로 요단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좀 글씨가 좀 작죠. 작은데 이제 이따가 오늘 나오는 내용 중에 내용과 좀 관련이 있는 단어들이 좀 있는데 여러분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laughs> 제가 조금 더 확대해서 좀 했어야 되는데 죄송하네요. 이제 출애굽 2세대가 이제 뭐 1세대랑 같이 돌아다녔지만 이제 2세대가 이제 거의 다 죽고 이제 2세대만 돌아다녔던 지역 중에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지역들이 대충 내가 이제 꼽아 보니까 한 6개 정도 가장 축약해서 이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세렛강과 그다음에 모압, 에돔, 암몬. 모압, 에돔, 암몬은 여러분이 이제 쉽죠. 왜냐하면 우리가 아까 거기가 무슨 평야라고 했죠? 평지, 참 평지, 평야가 거기나 그거니까 무슨 평지? 모압 평지, 그렇죠? 모압 평지를 우리가 지금 벌써 여러 차례 들었어요. 그러면은 모압 평지 아래에는 뭐가 있습니까? 모압 평지 아래에는 뭐가 있어요? 그렇게 이제 여러분이 지도 속에 그려놓으면 좋죠. 모압 평지 아래가 에돔이에요. 에돔. 그리고 모압 평지 위에가, 그러니까 모압 위에가 암몬이에요. 모압과 암몬은 여러분이 아시죠? 친척 관계라는 거. 예. 롯이 자기 딸들과 사이에서 낳은 그런 자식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모세 오경을 우리가 할 때 이 정도 이제 머릿속에 이제 넣어놔야 되죠. 그러니까 모압도 나오고 에돔도 나오고 암몬이 나오면은 자꾸 여러분이 순서가 에돔, 모압, 암몬인지 암몬, 모압, 에돔인지 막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저도 헷갈리거든요. 헷갈렸었거든요. 근데 모압 평화를 계속해서 제가 집중적으로 한 이유가 요것만 우리가 열심히 해놓으면은 위아래는 쉽잖아요. 아래는 뭐라고요? 에돔, 에돔. 위에는 암몬입니다. 그래서 그러면 그 에돔, 예?
예, <laughs> 아몬의. <laughs> 그 에돔에서 모압으로 올라가는 그 경계의 강이 바로 이 세렛강입니다. 세렛강. 사해가 있죠, 여기? 여기 요 사해 제일 그 끝에 있죠. 사해 끝. 물이 여기서 이렇게 흐르는 걸까요? 아니면은 제 옛날에 사회과 부도 보면 항상 착각을 했었는데 물이 여기 이쪽에서 일로 흐르는 거예요? 아니면 사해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거예요? 사해 쪽으로 들어가는 거죠, 물이. 저는 옛날에 이게 크니까 <laughs> 어렸을 때 물이 반대로 이쪽에서 흐르는 줄 알았어요. 예, 그게 아니죠. 예. 거기에 이 강물이 사해 쪽으로 흐르는 거죠. 이게 배터리가 안 되나 왜 자꾸 이렇게 꺼지네요. 예. 그리고 아르논강이라고 사해 중간에 있는 강이 또 아르논강인데 이건 이제 신약 성경에서 자주 나오는 그런 강이고 구약에도 나오지만, 그래서 모압이고, 자, 여기는 뭐가 있어요? 무슨 산? 느보산이 있습니다. 느보산 하면 누굴 기억해요? 모세죠. 모세가 이 느보산에서 죽었죠. 무슨 꼭대기죠? 느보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비스가 꼭대기였나요? 예. 그리고 여기는 호르산이 있습니다. 혹시 호르산이 뭐하고 좀, 호르산 하면은 생각나는 분 있으세요? 예, 아론. 아론이 뭐였어요? 예, 아론이 호르산에 죽었어요. 맞습니다. 아유, 잘 기억하시네요. 기억력 대단하십니다. 여기가 바로 이제 호르산이에요. 근데 정확한 위치가 호르산이 여기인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이제 느보산은 확실한데 호르산이 여기인지는 사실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돼 있다는 거 잘 안 보이지만 이렇게 이걸 확대하니까 좀 보이시죠? 자, 이 아래가 아까 말한 대로 에돔이에요, 암몬이에요. 이 세렛강 아래가 에돔입니다. 에돔. 예, 에돔이에요. 위가 모압이고 그 위가 암몬입니다. 암몬. 이제 여러분이 머릿속에 이걸 이렇게 좀 기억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 끝인가? 예, 이거는 이제 좀 이따 보기로 하고요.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아이고. 그러니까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이 긴 광야 생활을 마치고 요단강 동편, 바로 그러니까 이 요단강이 뭐 굉장히 넓은 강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 아주 좁은 강인데 요단강 동편 바로 맞은편에 가나안 땅을 지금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40년 동안 방황하던 그 긴 광야 여정이 끝나가고 드디어 약속의 땅을 눈앞에 두고 이제 숨 고르는 시간이죠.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그것을 한번 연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아이들은 그 강 건너 다 보이거든요, 지금. 그 강 건너를 바라보면서 야, 저희가 우리가 살 땅일까? 살 땅이구나, 뭐 이런 생각으로 아이들은 뭔지도 모르니까 설렜을 것이고, 이제 왜 광야 생활 마치니까 드디어 우리는 이제 저기서 집 짓고 사는구나, 집에 들어가 사는구나. 또 부모들은 아주 가슴 벅찬 감격도 있고 동시에 어떤 긴장감도 있죠. 과연 우리가 저 땅에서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그러한 두려움, 긴장 이런 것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자, 모압 평지에서 근데 하나님께서 주신 그러한 교훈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바로 들어가라 하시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것처럼 지금 벌써 모압 평지에서 우리가 계속 말씀을 지금 같이 나누고 있거든요. 22장부터 시작된 이야기예요, 사실은 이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곧바로 들어가라 하시지 않고 먼저 가나안에서 살아가기 위한 준비를 시켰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정복을 위한 군사적 준비, 또 신앙적인 준비, 제사제도도 주시고 절기도 주시고 또 사회적인 준비, 어떻게 상속을 하는지 상속제를 주시고 땅 분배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또 영적인 공동체로서의 준비. 그래서 오늘 이 35장에 레위인 성읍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도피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걸 여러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모압 평지는 준비의 학교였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직전에 준비의 학교였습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땅만 주신 것이 아니라, 단순히 우리에게 천국만 주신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이 땅에서 배우게 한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러한 또 상급을 쌓아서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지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시는 땅이 바로 이 모압 평지, 마지막으로 주시는 교훈 땅이라는 거예요. 잠깐 우리 좀 시간표를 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 2세대의 시간표 마지막 부분을 한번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구약에서 우리가 모세 오경을 이걸 하나로 한 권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시간표를 계속해서 한번 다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민수기 할 때 특히 굉장히 많이 시간표를 했었는데요. 민수기 22장 1절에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이르러 요단 건너 여리고 맞은편에 진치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이 시점은 출애굽한 지 40년 그리고 5개월이 지난 후입니다. 그러니까 40년, 즉 광야 생활에 40년, 그러니까 출애굽한 이후로 40년, 그리고 광야 생활의 그 마지막 해죠. 40년이 그 마지막 해에 5개월이 5월 이후에 해당됩니다. 제가 왜 5월 이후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느냐? 그것은 성경에 나오기 때문에 <laughs> 그렇겠죠. 당연히 제가 정확하게 말할 수 있는 것은 신명기 2장 14절에 보면은 거기에 아까 우리가 보았던 세렛 시내라는 말이 나와요. 세렛 시내. 이 세렛 시내가 바로 에돔과 모압의 경계라는 것을 우리가 거기에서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여기에 신명기 2장 그 말씀 보면은 38년 이상 광야를 떠돌았다는 것이 그 신명기 2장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또 민수기 33장 38절, 우리가 이미 지나간 부분인데 민수기 33장 38절 말씀 보면은 아론이 아까 우리 자매님 얘기하신 대로 호르산에서 죽어요. 죽은 것이 이게 언제냐면은 40년 5월이에요. 40년 5월 거기에 나옵니다. 40년 5월. 물론 여기서 우리가 5월, 1월 이렇게 얘기할 때 이게 지금 우리가 쓰는 지금 태양력이에요, 히브리력이에요? 히브리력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한 2를 더해야 돼요. 우리가 태양력으로 따지면은. 자, 어쨌든 아론이 호르산에서 이 죽은 것이 제40년 5월이라고 민수기 33장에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후에 곧 이스라엘 모압 평지로 돌아. 그 다음 뭐 특별한 것이 없어요. 바로 모압 평지로 들어와서 이제 요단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 그 마지막 진을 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소한 40년 5월 이후 이 모압 평지 이후에 여기에 들어왔다는 것을 우리가 얼마든지 정확하게 알 수가 있죠. 예. 그래서 참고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은 뭐를 또 하나 생각해 보면 모세, 이건 그냥 재미로 흥미로 여기까지 나왔으니까 모세는 언제 죽었을까요? 모세는 그러면 들어가기 직전에 죽었죠. 근데 들어가기 직전이라고 하셨으니까 그러면은 여호수아 4장 19절 말씀 보면은, 여호수아 4장 19절 말씀을 보면은 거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가나안 땅을 건너서 길갈에 진을 친 그 날짜가 나옵니다. 그때가 1월 10일이에요. 1월 10일 날 길갈에 진을 쳤다, 여호수아가. 그렇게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1월 10일 날. 그러면은 여러분 모세가 언제 죽었을까요? 모세가 대충 날짜는 안 나옵니다. 물론 정확한 날짜는. 자, 성경 아까 우리가 신명기의 말씀을 보면은 신명기 34장 말씀을 보면은 거기에 모세가 죽는 장면이 나오는데 느보산에서 죽는데 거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며칠 동안 애곡했다가 나와요. 여러분 혹시 아시는 분 있어요? 30일 동안 애곡했다고 나옵니다. 그러면은 1월 10일에서 30 빼면 대충 12월 정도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직전에 죽었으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모세는 모세의 형 아론은 40년 5월에 죽고, 5월경에 죽고, 그 다음에 모세는 40년 12월경에 죽었다. 주님께 부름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건 오늘 주제하고는 상관이 없고요. 자, 그래서 그렇게 40년이 지나고 드디어 출애굽 41년째 요단강을 건너는 날이 이제 다가온 거예요. 40년을 풀로 채우고 41년째. 아까 몇 월 며칠? 1월 10일이라고 했으니까 41년째죠, 그때가. 40년 동안은 아직 주셨지만, 이미 주셨지만 아직이었어요. 이제 곧이 된 것입니다. 그 이제 곧이라는 그 순간에 이들이 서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모압 평지에서 받은 모든 말씀은 바로 이제 곧의 순간을 위한 하나님의 준비 명령이었던 것입니다. 자, 우리도 신앙생활을 하면서요, 지금 당장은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모압 평지에 서 있을 때가 참 많죠. 우리가 저 모압 평지에 서 있을 때가 참 많아요. 우리의 신앙생활 여정 자체가 영원한 천국이라는 개념으로 생각할 때 이 땅 자체가 모압 평지인데, 그거 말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우리가 기도한 것들, 뭐 우리 개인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계획하고 추진하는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전히 모압 평지에 계속 서 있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앞으로 더 나가지 않는 겁니다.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 못하고 계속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을 좋아하는 분 있으세요? 좋아하는 사람 없습니다. 그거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요? 예. 자기의 삶이 누구든지 앞에 자기 계획을 어떤 하나님 앞에서 그것도 기도한 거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면 더욱더 어떤 면에서는 떳떳하죠. 앞으로 추진되어 나가길 원하는 것입니다. 발전하기를 원하는데 그것이 계획대로 마음대로 되지 않는 것이 뭐예요? 인생입니다. <laughs> 그게 인생이에요. 하나님께서 다 주관하시는 거예요. 그거를. 우리 마음대로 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 순간에 서 있을 때 우리가 참 우리가 그런 순간들을 이미 지금 걷고 있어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모압 평지는 그래서 우리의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날 때, 늘 이런 일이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는 과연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모압 평지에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는지, 그것에 대한 교훈이에요. 굉장한 교훈입니다. 모압 평지는.
그 모압 평지에 있는 동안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즐거운 일들이 일어난 것도 아니에요. 이 모압 평지에 있는 동안. 그래서 막 띵가띵가 놀고 <laughs> 그런 상황이 아니에요. 어떤 일들이 있었습니까? 아까 우리가 봤던 것처럼 6개월 전에는 최초의 대제사장인 모세의 형 아론이 죽었습니다. 누군가 죽었다는 것은 결코 기쁜 소식은 아니죠. 그가 하나님 나라 갔지만 우리의 그 이별이라는 그 마음은 참 슬픈 일이죠. 그 지도자인 모세도 그 마찬가지죠. 출애굽을 해가지고 여기까지 지금 모압 평지까지 다 왔는데 여기까지 인도한 정말 이스라엘 최고의 지도자 이 모세도 하나님께서 못 건너가게 하셨잖아요. 요단강 너 못 건너가 얘기했단 말이에요. 지도자인 모세도 그것이 좋았겠습니까? 네. 큰 아픔과 아쉬움이 가득한 상황이에요, 지금. 백성들은 또 뭐예요? 그들의 정말 믿음의 영웅이자 지도자였던 이 모세. 그들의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지만 모세는 보였단 말이에요. 그 모세와 결별해야 하는 그런 순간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것이 이 가나안 땅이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지만 그 땅을 거저먹는 겁니까? 하나님 딱 금 그어놓고 니네 건너가기만 하면 돼. 이게 아니에요. 거저먹는 것이 아니라 피땀 흘리는 수고를 통해 얻어야 합니다. 담대한 전쟁에서 담대히 싸워야 돼요. 지금 너무 좋아가지고서 막 잔치를 벌일 분위기가 아니라 오히려 실질적인 분위기는 긴장과 흥분과 또 쓸쓸함, 아쉬움 이런 것들이 막 믹스된 그러한 상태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도 모압 평지의 삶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천국 백성이니까 항상 나는 좋다, 막 즐겁다, 기뻐하라 하는 것은 우리가 기뻐하지 못하기 때문에 기뻐하라고 하는 거예요. 사실은 주 안에서 기뻐하는 거죠. 우리의 삶에 이런 일이 일어날 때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또 우리가 무엇을 하기 원하시는지 보여주시는 것이라는 것이 바로 제가 그런 의미예요. 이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저 그냥 기다리라고만 하지 않으십니다. 준비하라고 하십니다. 준비하라. 뭐라고요? 준비하라. 준비하라고 해요. 모압 평지는 그러니까 뭐예요? 준비하는 곳이에요. 새 포도주를 담기 위해서 새 부대 준비하라는 거예요.
때를 분별할 줄 아는 지혜가 우리가 필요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이 때가 지금 어느 때인지, 우리의 가정이 지금 어느 때에 서 있는지, 내 인생이 지금 어느 때에 서 있는지, 우리 교회가 지금 어느 시기에 지금 와 있는지, 이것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영적으로 잘 분별하지 못하면 우리가 급하게 나아가다가 혹은 급하게 판단하다가 낭패를 당할 수가 있고 더 돌아갈 수도 있고, 또 준비하지 못하고 그저 죽치고 앉아서 여기가 좋사오니 하면서 아무 일도 안 일어나니까 그냥 준비 안 하고 이렇게 있으면 어떻습니까? 가나안 땅 못 건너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살아들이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거기 있으면서 1세대처럼 불평하거나 그러한 하는 일은 정말 어리석은 일이에요. 그것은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모압 평지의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 곧 이루어질 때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가에 대한 가르침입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모압 평지에서 하나님이 주신, 우리가 35장을 읽었는데 수많은 그러한 규례 중에서 마지막 부분에 어떤 말씀이 나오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읽었어요. 일부러 여러분 두 가지예요. 그죠? 여러분 읽었잖아요. 레위인에게 줄 성읍과 도피성에 관한 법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의 땅에 이제 진짜 바로 이제 들어가기 직전이에요. 그야말로 그 들어가기 직전에 마지막으로 이 제도를 정하셨어요. 그렇다면 왜 가장 끝에서 가장 중요한 시점에 이 말씀을 주셨을까요? 자, 레위인 성읍, 이것의 의미가 뭘까요? 먼저 하나님은 레위 지파에게 땅을 분배하셨습니까? 안 하셨습니까? <laughs> 레위 지파에게 땅 분배했잖아요. 지금 봤잖아요. 예. 근데 일반 다른 지파들이 여러분에게 착각할까 봐 제가 함정에 넣은 거예요. 다들 그렇게 얘기하실 줄 알고. <laughs> 예. 근데 다른 지파들이 받는 그러한 식으로 받진 않았죠. 어떤 그런 큰 땅 덩어리를 이만큼씩 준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다 전역에 흩어지게 했어요. 이스라엘 전역에 40 몇 개, 아까 읽었죠? 48개. 그 중에 6개는 도피성. 40개. 그러니까 총 48개의 성읍에 흩어져서 살 성읍을 주셨던 거예요. 아까 막 봤잖아요. 1000규빗, 2000규빗 어디까지 주라고 얘기했잖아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백성들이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그 임재를 기억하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이곳이 하나님 임재하시는 곳이야, 이곳이 하나님의 임재하는 곳이야 라고 계속해서 그들에게 상기시켜주기 위한 거예요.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과 다른 이방 민족들과 다른 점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자꾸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매일 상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똑같이 살게 돼요. 우리가 어떻게 보면은 오늘 하루가 어떤 사람에게는 살고 싶었던 그 하루예요. 그렇죠? 죽어버렸잖아요. 그죠? 근데 우리가 그것 때문에 감사하는 건가요? 그것 때문에도 감사하지만 우리는 그냥 우리가 생명의 이 땅에서 더 오래오래 살기 위한 것이 아니잖아요. 왜 그럼 우리가 오래 사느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기회를 최대한 내가 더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더 준비하기 위해서, 주님 나라 들어가기 전에 점도 없이 흠도 없이 주님 앞에서 발견되기 위해서, 내가 에녹처럼 제 수명대로 살지 못하더라도 주님과 늘 동행하다가 갑자기 들려 올려받을 정도의 수준이라면은 괜찮아요. 근데 우리 그 정도의 수준은 아니에요, 사실은. 이 세상에서 그렇게 갑자기 들림 받은 사람은 두 명밖에 없잖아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 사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가르치고 먹고 하나님의 임재를 기억하도록 하기 위하면 이걸 자꾸 의도적으로 상기시키라는 거예요. 우리가 왜 3일 예배라고 있습니까? 이게 왜 세 번째 예배를 우리 3일 예배라고 하잖아요. 수요일 날 중에. 상기하기 위해서예요. 이날 예배를 꼭 하나님이 드려라, 수예배 드려야 돼, 뭐 이렇게 얘기하지 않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 미국 교회도 그렇고 한국 교회도 그렇고 이게 드리는 겁니다. 딱 그 6일 동안의 삶, 그죠? 가운데 딱 토막 잘라서 상기시켜서. 우리 가나안에서의 삶이 단순히 땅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 그 땅 어디서든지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거. 뭐라고요? 그 땅 어디서든지 여러분이 직장이든 가정이든 뭐 화장실이든 뭐 어디든 식당이든 뭐든지 어느 곳에든지 하나님을 중심에 두는 거. 이것을 하나님께서는 알려주신 거예요. 보여주신 거예요. 이 레위인들의 성읍을 통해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의 삶의 중심에도 항상 하나님이 계시는가? 아멘. 우리가 아멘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럼 두 번째 도피성입니다. 도피성. 우리가 너무나 여러분 많이 들어봤잖아요. 도피성은 제가 이제 아까 보려고 했던 게 이겁니다. 이게 도피성 있는 지역이에요.
가만히 보니까 그림으로 보니까 확 눈에 들어오죠. 요단강 동쪽과 서쪽에 세 개씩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 도피성은 convenient location, <laughs> 그 다음에 well-maintained road. 이게 이제 영어 제가 가지고 있는 프로그램에 거기에서 제가 화면 커팅해서 만든 거라 한글로는 이제 제가 썼고, 거기까지 가는데, 도피성까지 가는데 이게 길이 막 어렵고 복잡하고 막 돌들이 깔려있고 그러면 어떻게, 숲이 있고 그러면 어떻게 하면 그런 길 만들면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도피성까지는 길을 잘 닦아 놓으라고 한 거예요. 잘 maintain 해놔라. 그 길을 언제든지 하루 만에 갈 수 있는 길로. 하나님 분명히 얘기해서 하루 만에 이룰 수 있는 길로, 하루 만에. 그래서 그렇게 이렇게 적당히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그 간격을 떼어놓은 거예요. 이렇게 저렇게 해서 전부 다 하루 만에 갈 수 있도록. 언제든지. 왜? 그들이 살인은 했지만 의도를 가지고 살인한 것이 아니라 불의 중에 자기가 고의가 아니라 죽일 수가 있단 말이에요. 어떻게 하다가 뭐 이렇게 뭐 확 휘둘렀는데 뒤에 있다가 한 방 맞아서 죽은 걸 수도 있고, 그렇죠? 어떻게 하다 물에 있다가 어떻게 고기를 같이 잡다가 어떻게 뭐 <laughs> 했는데 확 떨어져 죽을 수도 있고, 고의가 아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들이 피할 수 있는 성읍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가나안 땅에서 이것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생명은 누구에게 속한 것이다? 하나님께 속한 거라는 거예요. 너희가 함부로 니네가 복수하면서 니네의 의로 니네 법으로 죽여서는 안 돼. 자, 이스라엘 나라 외에 다른 이방들은 어때요? 이해는 이가 아니에요. 그죠? 그들은 살짝 상처만 내도 그냥 죽여버리는 거예요. 상처는커녕 내가 그냥 분노만 일어나도 죽이는 거예요. 그렇죠? 하나님 뭐예요? 그렇게 내 생명은 나에게 속한 거야. 내 법대로 니네는 처리해야 돼. 너희의 분함은 내 방법대로 반드시 처리해야 된다. 그래서 억울한 죽음이 없도록 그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도피성은 이 인간 사회의 안전장치이기도 했지만 더 깊이 보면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자비, 하나님의 공의이면서도 자비, 이것이 동시에 함께 흐르는 그러한 제도였습니다. 즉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반드시 대가를 따르게 하지만 동시에 하나님은 피할 길도 마련해 주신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그림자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것을 우리가 잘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당시로서는 생각할 수도 없는 그러한 엄청난 제도예요, 이게요. 우리 모두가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을 죽게 만든 장본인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십니까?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죽게 만든 장본인들이에요. 우리의 고의는 아니죠. 우리의 고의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디로 갈 수가 있어요? 도피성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우리의 영원한 도피성은 누굽니까? 예수님이죠. 예수님께 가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그것을 믿는 사람만 도피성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 영원한 사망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벌써 여기서부터 그것을 딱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수천 년 전에. 전체 흐름을 요약하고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압 평지는 어떤 것입니까? 약속을 앞둔, 약속의 성취를 앞둔 준비의 학교, 준비의 학교. 레위인 성읍은 어디서든 하나님의 중심으로 살라는 명령입니다. 레위인 성읍은 어디서든 하나님 중심으로 살라. 도피성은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자비, 이것이 그리스도의 복음의 예표라는 거. 네, 여러분, 그래서 우리의 모압의 평지에 도치, 우리도 각자 모압 평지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모압 평지에 서 있어요. 아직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한 것처럼 우리의 인생은 아직 완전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 순례자의 여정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순례자예요. 그래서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바로 레위인 성읍처럼 삶의 중심에 누구를? 하나님을. 삶의 중심 하나님을 두어야 되고, 둘째, 도피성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피하는 그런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가슴에 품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